오늘의 썰은 2010년 초 당시 세상에 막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가수 최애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최애는 개인활동으로 유튜브와 믹스테이프를 통해 자신의 음악을 세상에 알렸는데 그의 노래와 음색은 많은 사람들을 홀릴 정도로 매력적이었습니다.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한 최애에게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쏠리면서 각종 매체의 인터뷰나 TV 출연 요청이 쇄도했지만 최애는 이를 모두 거절하고 자신을 숨기는 신비주의를 고수하였습니다. 최애가 사람들을 피해 이런 신비주의를 유지한 이유는 단 하나였는데요. 바로 낮은 자존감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최애는 자신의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일부러 야자수 나무 같은 굉장히 파격적인 헤어스타일을 유지했는데 이는 자신의 개성을 뽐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본인의 얼굴에 대한 사람들의 시선을 일부러 자신의 머리로 쏠리게 하기 위함이었다고 할 정도였고, 거기다 고등학교 중퇴 때문에 자신이 말을 어눌하게 한다고 생각해 음악으로 알려진 자신의 이미지가 깨질까봐 매체 인터뷰를 모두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의도치 않게 신비주의를 유지하던 최애였지만 그에겐 가수로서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었죠. 2011년 한 클럽에서 최애에게 라이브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걱정이 많은 최애였지만 결국 뮤지션이기에 라이브 무대를 포기할 수 없었던 최애는 큰 용기를 가지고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자신의 외모에 대한 사람들의 선입견이 두려웠던 최애. 하지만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 걱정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 펼쳐졌습니다. 관중들은 최애의 무대를 보며 그의 노래를 따라 부르고 열광하는 모습들이 펼쳐진 것입니다. 선입견 없이 자신의 노래하는 모습에 환호하는 사람들을 본 최애는 기분 좋게 무대를 끝마쳤고, 비로소 이 무대를 통해 최애는 스스로 내려치는 것을 그만두고 자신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수줍음 많은 오늘의 최애가 바로 캐나다를 대표하는 가수이자 R&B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싱어송라이터 더 위켄드입니다. 참고로 위켄드는 자신을 사랑하게 된 이후 언론 매체와의 인터뷰나 출연이 많아졌으며 외모를 가리기 위한 야자수 같은 머리는 더 이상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당신의 최애, 누군가의 최애, 여러분의 최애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원하는 최애들의 썰을 전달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